안녕하세요. 밀크티비의 밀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기한 팝잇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고고! 바로 무슨 팝잇이냐면 짜잔! 이건 바로 그려져 있는 팝잇입니다. 이게 바로 여기에 팝잇에 공주가 그려져 있는데요. 이건 제가 시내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게 얼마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요. 시내에서 못된 고양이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제가 이거 너무 갖고 싶어 했는데 한번 가, 가지고 와봤어요. 오늘 에이에스엠알도 있어요. 그걸 포함도 되어 있으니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재밌게 놀아볼까요? 고고! 자, 그러면 일단 팝잇이니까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은 에이에스엠알이 아니에요. 잠깐만요. 뒤에 부분 소리가 아주 잘 나요. 이 앞에 부분은 무슨 공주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공주 있는 데만 다 팝잇 눌러볼게요. 짠! 공주 있는 데만 다 눌렀죠? 여기도. 자, 여러분 이제 에이에스엠알을 해드릴 건데요. 이미 다 소개를 해줬으니 에이에스엠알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고! 지금부터 아이고, 잠깐만요. 지금부터 A S M R A S M R. 이렇게 에이에스엠알을 해봤는데요. 와, 소리 너무 좋죠. 화면은 잘 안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소리만 잘 나서 저는 좋아요.
이게 실리콘 재질이라서, 아, 실리콘 재질 아니라 고무 재질이라서 여기 먼지가 잘 붙어요. 그래서 이런 말랑이에도 먼지가 잘 묻는 것 같아요. 당근 말랑이에도. 이쪽은 꼭 들어가고요. 이쪽은 잘 안 들어가요. 꽉 눌러야 돼요. 오늘 여기서 끝! 오늘은 제가 이 신기한 팝잇을 한번 만져봤는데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사랑해요.